Think of me. Do you think of me?
안녕하세요, 비만다입니다. 오늘 해볼 컨텐츠는요, 뭐 별건 아니고 그냥 제가 지금 리부트를 하다가 이제 사억 팔천, 사억 천이 모였어요. 근데 이걸 어떻게 쓸까 고민을 하다가 좀 장큐를 해볼까 합니다. 어디다가 하느냐, 지금 유니크가 이 친구가 유니크고요. 나머지는 유니크가 안 됐는데 유니크를 좀 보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어차피 무기는 앱솔로 보낼 거고, 그래서 뭐 유니크가 필요 없고 엠블럼이 좀 절실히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한 이억 정도, 그러니까 블랙큐브 열 개와 나머지 돈으로는 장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블랙큐브가 하나에 이천삼백 정도 할 거예요. 그러니까 이억 삼천 정도 남겨놓고 보시면 음, 이 정도 하는데 이억 삼천 남겨놓고 장큐를 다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큐 먼저 이억 삼천 남기고 다 사보도록 할게요. 이억 삼천 남기고 쭉 사겠습니다. 이억 삼천만 남기고 나머지를 다 사주고요. 이 정도 살게요. 하나 더. 네. 그러면 아마 큐브 돌린 값까지 네, 어느 정도 될 겁니다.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유니크를 갈까요? 제발 가줬으면 좋겠는데 가겠습니다. 장큐로도 사실 제가 유니크를 보내본 적이 꽤 많도록, 많기 때문에 그냥 장소를 옮겨서 할게요. 여기는 약간 느낌이 안 좋아. 이름 없는 마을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 뭐 곧 이제 추추로 가는데 곧 이제 떠, 곧 떠날 마을이기 때문에, 아이고 뭐야, 곧 떠날 마을이기 때문에 여기서 큐브를 한번 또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좋습니다. 자리 옮겨주고 큐브 돌려보도록 할게요. 제발 최대한 빨리 돌릴게요. 그래도 음, 마력 육 퍼. 솔직히 여기서 나오는 옵션 다 의미가 없어요. 유니크 가는 게 아닌 이상. <gasps> 어? 가졌는데요? 대박. 이러면 더 이상 여기다가 장큐를 지를 필요는 없죠. 왜냐면, 아, 근데 조금 한 공, 일단 공퍼를 좀 뽑아볼까요? 그 불큐를 하기 전에. 어, 공퍼를 한번 뽑아볼게요. 공구, 아, 데미지 구 퍼는 갈도록 하겠습니다. 공구 퍼, 오케이, 좋았어요. 일단에, 그 다음에 불큐를 사가지고, 어, 불큐 열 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굉장히 좀 순탄한데요, 지금? 제가 볼 때는 순탄했습니다, 지금. 열 개를 다 사줬고요. 제발, 이것도 되면 진짜 대박, 대박. 이거 진짜 되면 대박.
오케이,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진짜로 <laughs> 이거까지 지면 진짜 되면 진짜 대박. 아, 근데 솔직히 레전은 바라지도 않진 않아요. 바라긴 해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야, 이게 더 일단 좋으니까 어, 스택까지 붙어있으니까 저걸로 가져가주고요. 벨큐 한번 조금 쪼아볼게요. 얼마 없기 때문에 두 번째 했고요. 아, 제발 레전 가졌으면 좋겠지만 바라고 있습니다. 제발. 근데 열 개로는 사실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갈 거라는 생각을 안 해봤기. 뭐야 이건. <laughs> 되게 깔끔하네요. 생각, 어, 이것도 되게 뭔가 깔끔하기만 하네요. 저 힘이 공포였으면 진짜 깔끔했는데, 진짜 대박 깔끔했는데 그거는 바라지도 않고요. 아, 역시 <gasps> 뭐야 이거. 댐, 댐공댐인데 데미지 공포가 지금 이탈을 했네요. 이 정도면은, 이 정도면 대박인데요? 거의 뭐 가지곤, 가지고만 있어도 될 정도. 솔직히 이것도 이제 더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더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그냥 여러분 이거, 이거 이런 애들 그냥 약간 유니크 보내는 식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요. 그죠? 얘는 유니크 보내기가 싫은 게 지금 추업이 별로 안 좋아서 저건 쓰기 싫습니다. 네, 추업이 별로 안 좋아서 쓰기 싫어가지고 이거 한번 유니크 보내보는 식으로 해볼게요. 유니크 가, 이것도 가져주면 진짜 대박이긴 한데 바라지는 않고 해볼게요. 럭 육, 럭 구 퍼였거든요?
럭 구 퍼여가지고 뭐 옵션이 나쁘진 않긴 했는데 한번 잘 된 김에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알아요? 또 에픽 갈, 유니크 갈지, 그죠? 좀 천천히 해볼게요. 너무 빨리 쓴 것 같아. 자리 옮겨보고. 일곱 개 남았는데 이 안에 가면 대박이겠지만 바라진 않겠습니다. 네. 이미 엠블럼 유니크 옵션에서 충분히, 어, 여기서 멈출게요. 더 쓸 필요는 없는 것 같고, 이 세 개는 그냥 여기다 돌려볼게요. 무기에다가. 누가 알아요? 유니크 갈지. 나 빼고 다. 어! <gasps> 뭐야 이거! 어! 대박인데요? 대박인데? 이러면 여러분, 이러면 이것도 해야죠. 어... 아, 마일리지 다 썼구나. 어, 대박 쳤는데요, 여러분? 장난 안 치고 대박 쳤는데? 이게 뭐람? 이게 뭐람? 예? 이게 뭐람? 그냥 장큐 하나 더 해볼게요. 남는 돈으로다가 남는 돈으로다가 장큐 하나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누가 알아요? 공 십오 퍼 뜰지. 아까 유니크 뜰 줄 몰랐는데 떴잖아요. 누가 알아요? 공 십오 퍼 뜰지. 아, 그거는, 그거는 다 알아요. 네. 어, 근데 진짜 이득 많이 본 것 같은데요, 제 느낌에. 돈 또 금방 모으기 때문에 금방 모아가지고 이것도 무기, 무기 또, 어? 장큐 해주면 또 좋을 것 같거든요. 장큐가 꽤 이득이 많이 되네요, 이 친구가. 어, 좋았어요. 오늘 되게 이득 많이 본 것 같고요. 오랜만에 메이플 영상이라 여러분들도 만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무튼 여기서 마무리 짓고요. 다음 영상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